엄마, 뭐해요?
둘 중에 하나 골라. 하나, 둘, 셋. 엄마 영상 안 찍어줬어. 아, 맛있네. 네가 먹었잖아. 잘가, 다온이 잘하고 와. 안녕.
졌대?
아니, 또 한 대.
내가 이겼어?
아니, 졌어.
뭐야?
그걸 또 하는 거야. 세 개 나왔어, 세 개. 둘 중에 하나 골라, 다온이. 하나, 둘, 셋. 자.
아니, 왠지 그거 같다. 첫째 나오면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거기 아니고. 한 번 더. 졌다. <laughs> 띠용띠용띠용띠용. 오늘의 김치찜, 집 보쌈에 불향나는 보쌈 고기, 막국수, 보쌈 김치, 그리고 이거 새우젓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나 물로만.
새우젓이랑 쌈장. 쌈장에 무슨 견과류 같은 게 뭐 해바라기 씨 같은 게 들어있고, 새우젓도 국물보다 새우만 이렇게 있는 건 또 처음 봤어요. 그리고 김치찜 왔으니까 계란 후라이 4개. 우리 다온이가 학교 가기 전 배달 음식. 짜잔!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일 학교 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래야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막국수는 차가운 거구나.
응. 그러게 엄청 좋아한다.
양도 많은데.
젓가락 부러지겠어. 막국수가 엄청 탱탱한데? 이거 아빠 보고 하라 그래야겠다.
이렇게 다 세 개.
고기만 나왔어. 일부러 소리 줄인 건데.
난 줄까?
술 안 먹으려는데. 그때 먹었던 거야 이게? 그때 우리 일본 다녔을 때 먹었던 거 이게? 아니야?
그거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상호가 다른 것 같아. 저기가 아니었어. 김치찜.
음.
지상으로 잘 가깝다. 갔던데 바로 옆에 있었어. 이렇게 먹어, 만두.
응?
만두 먹으려고.
나 만두 하나 먹었는데?
응. 아까. 되게 맛있는데.
아까 어제 그 도인이랑 불고기 먹을 때 이 가게 갔거든. 똑같은 게 있었어.
음.
그게 남도 이게 유행인가 봐. 남도 김치.
불량이야.
응? 그러니까 2,000원 추가해야 직불이 되는 거야. 세트는.
음.
세트로. 깜짝이야 좋아할까?
응, 깜짝 놀랐어?
왜?
새로 나온 소식통이 있다니까.
음.
둘이 안 비벼진 것 같은데, 역시.
너무 꼬들해서 그게 힘들어서 안 비볐어.
손으로 비벼야 될 것 같아.
응, 불려.
식감이.
이번에 파김치야.
포토선자 피터팬이 다른 애들.
응.
걔네들 그거 이야기 나왔잖아.
응. 근데 다음 그런 거.
소설가 뭐 들려줘도 괜찮아.
그런 다음이 많이 안 보지 않았어, 영적경화가?
영적경화는 안 먹지.
달리미에서 봤어.
응.
우리 소부하니 탈모도 차가워.
얘도 되게 꾸덕꾸덕하다.
이거 꽤 했던 데 같아. 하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는 거. 매점만 한다. 나 그래서 문 열어준 거 처음.
응?
요새 생긴 체인김치. 숯불보쌈이 아니라 만두보쌈이었어. 남두보쌈. 그럼 다음에 다시 사 먹어야지. 그 사람 유튜브 재밌어. 숟가락으로. 머리가 좋은 것 같아서. 딱 짧게 짧게 쇼츠 전용으로 만들어가지고.
먹느라고 영상도 안 찍고 있었어. 아, 맛있네.
영상 찍어 처음부터.
이거 처음부터 찐 거 했는데 먹느라 정신
봐봐, 엄마 되게 잘 먹잖아. 봐봐, 엄마 봐, 다 먹었어. 아, 괜찮아?
다 먹어.
다음에 또 먹어?
나 줘. 주랄까.
네가 안 먹었잖아.
치사뽕이야, 치사뽕이야, 김다운. 줘봐. 아! 어!
에이. 뭐 있어? 주워. 다리 있는 거 아니야? 떨어졌어? 안 먹어? 바로 사과라고 해야지 너.
그러니까 사과 하고 가야지. 이가 일로 와.
그래서 이게 정신이
이거 때문에 못 보고 나올 뻔한 것도 다 보고 나왔네.
근데 교실이 2층에도 있어? 그 5층까지 있더라고 학교는. 저희가 그냥 걸어 올라가야 돼.
1층에는 아무 교실이 없어요. 그냥 행정실, 보건실 막 이런 거.
1층은 다 돼 있는 학교밖에 없고 2층도 있는데 5층까지 애들 걸어.
작년에는 3층이었어. 왜 이러는 거야? 똑바로 안 돼서 뭐. 아직도 애기 같더라, 야. 다. 야, 케이크 같이 생겼어.
연어 아니야?
아까 어머니 드신 걸 익힌 것 같아요.
그러네.
엄청 크네.
많이 먹어서
입학식 갔다 오고, 운동장에서 놀고, 밥 먹고, 산책하고, 청소하고 했는데 3시 반 밖에 안 됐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앞으로 이게 일상이 된다는 거겠죠?
이거 지금 엄마 이거 마르는 것도 보여줘. 떼볼게요. 돌리고 돌리고 왜 안 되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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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이거를 내려서.
앙버터인데 팥만 있는 게 아니라 밤도 같이 있어서 맛있어요. 그리고 소금빵처럼 위에 소금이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팥알도 있고 팥 앙금도 있고 밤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호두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나 버터 찍어서 줘봐.
빵도 같이 먹어야지. 다 먹어. 마지막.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리모 두 마리를 한번 사왔는데요. 내일은 달콤이 새콤이라고 미리 이름 지어놨고 여기는 제가 이미 있었던 거. 이제 이걸 응.
이름이 달콤이고 새콤이야? 달콤 새콤이야?
응.
달콤이부터 들어가 보자.
달콤한. 어떻게 열어?
네, 열어줄게.
만져?
만져봐.
야, 느낌 좋다. 아, 엄청 촉촉해.
이렇게 보여줘.
짜잔. 초록색인데 엄청 부들부들하고 촉촉해.
달콤이 콩당. 이번엔 새콤이.
기분이 좋나? 새콤아 너도 파이팅이야. 아니, 새콤이 이렇게야.
얘는 새콤이. 누가 달콤이고 누가 새콤인 줄 알겠어?
응, 새콤.
새콤이가 더 크네. 그치?
응, 얘는 좀 많이 자랐나 보다.
새콤이가 조금 연한 초록색이 더 크고 달콤이가 진한 초록색이 조금 작아.
응, 얘가 맞네나 봐.
얘는 두 방울 넣어달래, 두 방울.
영어 물 새로 갈았지?
그때 새 거잖아. 왜 방울 넣기에는 조금 엄마가 해볼게 한번. 된 거 같아. 된 거 맞아? 아무튼 이게 마리모 밥이래. 마리모 밥. 달콤이, 새콤이. 다운이 잘 키워서 둥둥 뜨길 바래.
응?
알았지?
응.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달콤이, 새콤이. 잘가, 다운이. 잘하고 와. 안녕.
이모 삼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